언니, home에는 왜 to를 붙이지 않는지 해볼게요. I go school 뜻을 보면 나는 간다 학교 이런 뜻이죠. 근데 우리가 말하기는 나는 학교로 간다, 학교에 간다 라고 말하죠. 그래서 여기에 to를 붙여주고 있어요. 또요. I go work. 나는 간다 일, 직장. 그렇죠. 나는 직장에 간다, 회사에 간다, 출근을 한다 라고 하죠. 그래서 여기에 to를 붙여주고 있어요. Home을 볼게요. School은 학교라는 뜻이고요. Work는 일, 직장이란 뜻이죠. Home은 집이라는 뜻도 있지만 집에 또는 집으로라는 뜻이 이 home 속에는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I go home, 나는 집에 간다, 나는 집으로 간다 라는 뜻이 돼요. 그래서 home은 to를 붙일 필요가 없어요. 또요. I come home, 나는 집에 옵니다. 집으로 옵니다. Home 자체에서 해결이 다 되고 있어요. 이 뒤에 조금 더 써볼게요. I go to school by bus. 저는 버스를 타고 학교에 갑니다. I go to work by subway. 저는 지하철을 타고 회사에 갑니다. 출근을 합니다. I go home around five o'clock. 저는 다섯 시쯤이면 집으로 갑니다. I come home from work around five o'clock. 저는 다섯 시쯤이면 회사에서 집으로 옵니다. 그래서 home 자체에 집에, 집으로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home에는 to를 붙이지 않아요. 언니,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.